이곳은 뇨케강 선착장을 조금 지난 곳입니다. 지금 배는 다 왔기 때문에 지금 일부러 이 반대편 산으로 한번 올라가 봅니다. 이쪽에도 정말 절경을 볼 수 있는 곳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가봅니다. 와, 이거 봐라. 이야, 너무 좋다. 이제 올라가서 촬영을 하겠습니다. 예, 예상대로 높이 올라올수록 경치가 좋아집니다. 야, 정말 너무 좋다. 저 산 경사면들이 대부분은 밭이에요. 저게 그냥 뭐 풀이고 그런 게 아니라 대부분은 밭입니다. 저 경사면에서 다 밭을 일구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냥 또 올라가 봅니다. 와, 이게 더 좋다. 와, 너무 좋다. 와, 이거 보세요. 진짜 환상입니다. 환상. 와, 정말 너무 좋다. 자, 여기도 한 장 남겨봅니다. 지금은 안개와 구름이 뒤섞여서 너무 많다. 조금 없어지면 더 예쁠 텐데 저기 위쪽으로 올라갈 겁니다. 계속 계속. 자, 또 올라가서 찍겠습니다.
조금 더 높은 곳으로 올라왔습니다. 멋집니다, 경치. 길 보세요. 저기 저 건너의 길은 외곽 쪽으로 나가는 길입니다. 자, 또 더 높은 곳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야, 진짜 환상이죠. 저쪽으로서 또 돌아서 저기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나 봅니다. 고도가 높아질수록 지금 약간 날씨 온도도 약간 차가워지고 있어요. 아이고, 구름도 빨리 이동하네. 와, 정말 예쁘다. 와, 여기는 제가 생각하기에 뭐 하장, 동반 뭐 이쪽으로 쭉 다 전부 다 다녀봤습니다. 저는 다녀봤는데 파노라마로 쭉 둘러볼 수 있으면서 아마 이게 이쪽 최고의 경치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최고의 경치입니다. 제가 다 다녀봤는데 여기가 가장 좋습니다. 이야, 와우. 여기 1500고지 한 2000고지 올라오니까 구름이 그냥 내 머리에 닿을 정도로 지나갑니다. 여기서 더 올라가 봐야 될지 <laughs> 지금 내려가야 될지를 고민하고 있는데, 왜냐면은 하늘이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비가 올 것 같아 가지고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촬영을 한번 하고 그만 내려가는 걸로.
아까 거기가 더 이쁩니다. 여기보다는. 저기 보이는 저 꼭대기가 아마 갈 수 있는 가장 높은 곳 같아요. 아, 씨, 조금만 더 가면 되는데 날씨가 심상치 않네. 어떻게 하나? 높은 곳으로 올라오니까 추워요 지금. 저 밑에는 약간 더운데 참 이런 곳에 이렇게 도로를 잘 해놨어요. 진짜 잘 해놓은 거예요 도로. 그러면 안 되겠다. 저기까지만 가보고. 아니야, 저 구름 덮여서 어차피 안 보일 거야 저기서. 아니야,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끝. 네, 이제는 꼭대기 올라왔다가 이제는 내려갑니다. 아, 너무 추워요 여기. 막 지금 반팔에 바람 숭숭 들어오는 옷을 입었는데 구름이 막 여기 걸려 있으니까 추워요 막. 그래서 내려가야 됩니다. 경치는 뭐 말할 거 없이 이쪽이 베스트입니다. 가장 좋은 곳. 저쪽으로 내려갑니다. 네, 묘개강 선착장 가는 길에 있는 폭포입니다. <laughs> 귀엽다 얘들. 어우, 아마섬유? 아마섬유로, 아마섬유? 잘 모르겠다 뭔지. 저걸로 저렇게 계속 연결을 하고 연결을 하고 해서 긴 이제 실을 만들어 봅니다. 그렇게 해서 뭐 옷감이나 뭐 옷감이 되는 천을 만들거나 그러는가 봐요.
Kuv de los ntawm no ces no no ces koj tej me nplej tej me pob kws ntaus ncua ntxiag li ntawm no yom, ces koj yuav muaj cov zaub ntawm no ntau ntau rau hauv koj tej liaj tej teb na. Koj tsij muab de coj los hlab noj qab qab kawg nkaus. Cov nej pom kuv de de ntawm no no ces kuv kuj yuav de mus hlab kuv noj thiab xwb os. Thaum koj de tau los li no lawm no ces koj muab coj los hlab tsuag tau ces koj muab ntsw kua txob noj na. Nws yuav pab tau rau koj tus tib neeg uas koj muaj qhov ntau tau xoo, koj muaj ntshav nyeem ntshav siab, koj cov ntshav dub dub, koj mob mob taub hau, koj tiv tsis tau tshav ntuj siab tsis tau tshav kub, koj tus tib neeg uas qhov muag
와, 발이 진짜 크다.
큰 거야.
nplooj nplooj qhov muag tsis pom kev zoo no ces koj mus de tsob zaub npua ntawm no coj los hlab noj tas li na.
이게 큰 거지.
Nws yog ib tug tshuaj zoo kawg nkaus li no, tus niam txiv thiab tus niam tais yau thiab ib tug tshuaj zoo tshaj plaws.
있던 건 다 했나 보다, 있는 거는. 어서 자. 야, 이렇게 애고 어른이고 요즘은 휴대폰에 빠져 삽니다. 이렇게 어디를 가나. 여기도 뭐 사실 골짜기 들어왔는데도. 아유, 이제 좀 따뜻해지네. 이분들은 말레이시아에서 여행을 왔는데, 저기 전통복을 아마도 빌려주는 게 아닌가. 너무 열정적인데.
프로페셔널.
啊，冇多嚟啊，冇多嚟啊，你多我看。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와, 이거 좋아해.
레몬티.
참, 저 사진 찍기 열정적이신 분입니다.
아니, 나?
살짝, 살짝. 템포.
아, all, all. 다 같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같이 해.
그거 자체잖아.
Nói chậm.
<laughs>
왜?
됐다.
One, two, three. One, two, three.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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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t. Hot.
One,
I love you guys.
three. Okay. One more time.
응.
One more, one more. One, one, two, three.
<laughs>
<laughs>
Thank you. <laughs> 와우. 전에는 반대편에서 왔었는데 지금 또 이쪽으로 가니까 이게 달라 보이네요. 아까 그 사람들이 얘기한 길이 이 길이야. 와, 이 길을 또 와버렸네. 이 길이 엄청난 길입니다. 사람들이 이제 이 길을 알게 돼서 한 명, 두 명 이제 이 길을 오게 되는데, 이 길이 굴곡 경사지가 굉장히 센 경사지에 만들어진 길이라 가지고, 예, 계속 지그재그 되면서 이제 올라가거나 내려오거나 하는 겁니다. 이렇게 저 위에 길 보이나요?
저런 식으로 경사가 무지 세요, 여기가. 다 올라왔어. 네.
사람들.
야, 이제, 야, 이제는 많이 다닌다, 이 길에. 이제는, 전에는 거의 다니지는 않았는데. 네. 알겠습니다.
내가 사진에서만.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요 길입니다, 여기를. 보일런지 모르지만, 여기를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흑백으로 보이는 것 같아, 꼭 어떻게. 지금은 많은 사람이, 아, 저 찍으러 갈 수 있게 저쪽 길이, 이제는 길을 내놨네, 이제는. 저는 길이 없었는데 걸어갈 수 있게 해놨구나. 하야.
네. 아니,
전에는 저쪽 길이 있긴 있었는데 올라가는 길이 그냥 비공식적으로 있었는데 지금은 해놨네, 올라가게끔.
응. 올라가서 먹어.
이 길, 그 아마 저 사진 찍는 건 저쪽 저어서 찍었을 거야.
그래, 그래, 그래. 내가 여기서 사진에서 본 것처럼.
응, 응.